4차 산업혁명이란 무엇인가 인데요. 뭐라고 생각하세요? 사람들마다 4차 산업혁명 설명이 다 다른데요. 저는 한마디로 융합혁명 이렇게 말씀드려요. 왜 그러냐면 1차, 2차, 3차 산업혁명은 다 한 가지 기술로 일어난 산업혁명입니다. 1차가 증기기관, 2차가 전기, 그리고 또 3차가 IT 기술, 컴퓨터 때문에 산업혁명이 일어났어요. 근데 그러다 보니까 미래에 어떤 일이 일어나게 될지 다들 예상이 가능했어요. 예상대로 이렇게 발전이 일어났었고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국가적으로도 미리 예상할 수 있으니까 미리 필요한 인재들 교육시키고 미리 필요한 분야에 투자하고 그랬었어요. 그래서 1차, 2차, 3차 때는 세상이 복잡하지가 않았습니다. 다 한 가지 기술로 혁명이 일어나고 국가가 미리 대비하고 대학교가 미리 대비하고 그래서 다들 어느 정도 예측하고 예상하고 이렇게 질서 있게 열심히 노력하는 만큼 계획만큼 이렇게 발전했었던 그런 시대였어요. 4차 산업혁명은 뭐냐? 한 가지 기술이 아닙니다. 수많은 기술이 동시에 발전하고 이들끼리 우리가 예상도 못하는 기술끼리 서로 합쳐지면서 일어나는 게 4차 산업혁명입니다. 4차 산업혁명은 일자리를 없애는 혁명이에요. 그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입니다. 그래서 제가 지금 말씀드린 4차 산업혁명이란 융합혁명이고 4차 산업혁명은 미래를 예측할 수 없고 미리 준비할 수 없고 그 다음 또 4차 산업혁명은 일자리를 없애는 것이기 때문에 거기에 맞게 미리 이제 대비를 해야 된다는 말씀 드리고 싶어요. 처음 자동차가 보급됐잖아요. 자동차 만들어졌을 때 그 자동차가 굉장히 비쌌어요. 그런데 포드사에서 대량으로 자동차들을 값싸게 만들기 시작하면서 어떤 일이 벌어졌느냐. 중산층들도 이제 자동차를 살 수가 있으니까 그렇게 되면 구태여 도심에서 살 필요가 없어진 거예요. 그래서 중산층들이 대거 도시 외곽으로 옮기기 시작했어요.
그러면서 모든 이 그 일종의 라이프 스타일 자체가 생활이 바뀌게 된 거예요. 그러면서 또 거기서 파생되는 또 다른 여러 가지 일들이 생겼습니다. 그 무슨 뜻이냐면 기술이라는 것이요, 그냥 단순한 편리하다를 넘어서 기술이 사람의 라이프 스타일을 바꿔요. 완전히. 그리고 이렇게 바뀌어진 사람들이 또 새로운 기술을 개발하는 겁니다. 그래서 어떻게 보면 사람과 기술이 일방적인 관계가 아니라 사람이 기술을 만들고 기술이 사람들, 바꿔진 사람들이 다시 기술을 만들고, 지금 20세기 들어와서는 계속 그런 순환이거든요. 그러니까 이 단순히 무인 자동차라는 게 그냥 그 운전 안 해도 된다 이게 아니고 아마 우리 사회 구조를 굉장히 많이 바꿀 겁니다.